금전운, 이 운에선 지금 상당히 좋아.
음, 음,
아, 그 기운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진짜 그 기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에?
네, 네,
이 여자나 남자 이, 이 여기에 마, 말려서 음, 음, 꼬여들 수도 있어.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 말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 건데요.
네.
어, 저희가 말띠분들 나이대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육십육 년생 분들 그리고 칠십팔 년생 분들 한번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그냥 느껴지시는 대로 편하게 이분들 신년 운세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는 말띠 육십육 년생.
음, 음,
네. 오십구 세가 되네요.
음,
네. 이분들은 올해 저기 여자에 목매지 말라.
네.
그런 얘기 지금 나와요. 음, 여자.
음,
특히 여자를 어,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연인이 있는 사람이다.
음,
어, 이런 경우를 떠나서 어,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좀 요 말띠분들이 조금 끼가 좀 있어.
음. 바람기 얘기하시는 거죠?
예, 바람끼 요런 끼가 좀 있거든요.
음,
근데 어, 뭐 상대가 있는 사람이라 해도 조금 한눈 팔 수도 있는 사람들, 예, 요런 부분의 사람들은 어, 조금 여자를 조금 조심을 해야 돼.
음. 어, 그럼 여성분들은 남자를 조심해야 되나요?
그렇죠.
음,
음, 반대로. 그래서 어, 여자에 목매지 마라. 여성분들은 남자에 음, 조금 골똘하지 않아도 된다. 왜?
음,
여기에 지금 신경 쓸 때가 아니다.
음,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어, 오십구 세 이분들은 지금 올해 지금 들어오는 운이가 어, 특히나 금전운, 이 운에선 지금 상당히 좋아.
음, 네. 음, 음,
아, 그 기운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진짜 그 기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에?
네, 네.
이 여자나 남자 이, 이 여기에 마, 말려서 음, 음, 꼬여들 수도 있어.
음, 음, 음. 음, 아, 육십육 년생 분들이 금전운이 굉장히 좋은데, 이성관계로 잘못돼 버리면 그 금전운도 꼬여버리네요.
그렇죠? 그렇죠. 꼬여버려요.
음,
음, 그거를 상당히 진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거를 어, 진짜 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이거는 잘 정리를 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 이외에 다른 사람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야 된다.
응. 조정을 잘 해야 된다고. 그렇죠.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음.
일단 육십육 년생 분들 금전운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좀 금전운이 좋은 건지.
네. 육십육 년생 오십구 세 이분들은 진짜 길다면 오 년에서 육 년 사이 음, 이 기운을 못 받고 있었어.
음. 음. 금전운은?
그렇죠. 고생 많이 했을 거야.
음.
음, 어, 얹혀 사는 사람들도 있고 돈을 많이 빌려 썼다든가, 예, 좀 눈치 이런 밥을 먹었다, 예, 이렇게 산 사람들도 지금 많이 보이거든요.
음. 네.
예, 그런데 어, 진짜 이천이십사 년에는 진짜 그 운이 지금 완전 따라와.
음, 어쨌든 금전운으로는 굉장히 좋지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여자 관계, 남자 관계, 이 이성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완전 조심해야지.
아, 알겠습니다.
진짜 이 부분을 딱 조심한다면 이 머리에다가 진짜 아, 이 방송을 듣고 보고 나서는 사람들이 아, 진짜 아, 조심을 해야겠네 진짜 이렇게 생각했다가도 까먹을 때가 있어.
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네.
근데 이 일 년은 꼭 그거를 명심하시고, 예, 머리에다가 진짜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 음, 음.
그리고 간다면 막힐 일은 없다. 음.
음, 그렇게 잘 정리를 해서 간다면 금전운이 막힐 일은 없다.
네. 없죠.
어쨌든 금전적으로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운세가 나왔다는 거니까 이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다만 이성관계는 조심해라.
그렇죠.
네, 그렇게 육십육 년생 분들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 나이대가 이제 칠십팔 년생 분들인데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네. 칠십팔 년생이라 하면 사십일곱이 되네.
음.
음, 이천이십사 년에 분들을 봤을 때는 조금 예민한 그 느낌이 이렇게 들어와.
음.
이분들은 예민한 이 부분들을, 어, 병원에 가서 뭐 잠을 못 잔다든가 이러면 처방받아서, 어, 조금 약도 뭐 먹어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뭐 잠을 못 자거나 어떤 병이 있거나 해갖고 지금 정신이 맑지가 못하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못하지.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병원에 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건강검진을 해보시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건강검진이 제일 좋은 거죠. 특히나, 음, 칠십팔 년생의 여성분들은 갱년기 같은 거. 어, 갱년기가 들어오면서 예민해지면서 잠도 못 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꼭, 어, 이제 얘기했다시피 병원에 가서 제일 좋은 거는 검진 받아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보면은 정신이 맑지 못하다.
음.
그래서 병원에 가서 본인의 상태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띠분들, 어, 육십육 년생, 칠십팔 년생 분들 이렇게 알아봤는데 또 새해를 맞이해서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말띠분들에게 올 한 해 힘차게 시작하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두 우리 말띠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못 받았던 모든 기운을 받으시고요. 음, 힘찬 한 해가 되시고, 음, 열심히 화이팅 하십시오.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